안녕하세요. 바디맵핑 아영쌤입니다. 오늘은 짐볼로 밸런스 운동을 해볼 거예요. 애들이 해도 굉장히 재밌는 운동이 될 거예요. 뭐 조카를 놀아줘야 된다거나 육아를 하시는 분들도 짐볼로 이게 애들이랑 같이 운동하면서 운동 한번 따라해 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처음에는 앉은 자세에서 시작하고요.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들어서 이렇게 두 다리를 들고 밸런스를 잡으려고 해보세요. 이렇게 밸런스를 잡는 것 자체가 중심에 있는 우리 코어 근육을 굉장히 많이 써서 자세를 유지하려고 하거든요. 계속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분들도 있을 거고 뒤로 막 넘어가려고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제가 옆으로 좀 보여드리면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들었을 때 약간 뒤로 눕듯이 밸런스를 잡잖아요. 내가 중심 잡으면서 어떻게 자세를 유지해야 되는지 감이 올 거예요. 거기서 한 십 초 정도 유지될 수 있을 정도까지 밸런스를 좀 잡아보세요. 그럼 한번 앞으로 나란히도 해보고 만세도 해보고, 그렇죠? 상체 회전도 해보고요. 저처럼 이렇게 움직일 단계가 아닌 분들은 계속 발 들어가지고 자, 밸런스 잡는 거 시도하세요. 그리고 저는 이 짐볼 형태가 약간은 단단한 소재예요. 이 단단한 소재가 조금 더 쉽고요. 엄청 말랑거리는 짐볼이 더 강도가 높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럼 한번 내려놓고 그럼 두 번째 동작 한번 가볼게요. 우리 무릎뼈 아래에 움푹 파진 데가 있거든요. 거기를 이제 조인트 라인이라고도 하는데 그 조인트 라인으로 딱 발끝을 세워놓고 거의 밀어서 올라타세요. 그러면 저 보면 지금 손목은 뗄 수 있을 정도로 거의 하체로 지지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손 하나 먼저 들기. 저는 또 너무 바로 잡고 동작을 바로 했는데 이 두 발로 아직 밸런스 잘 안 잡힌 분들은 계속 시도하세요. 제가 한번 다시 시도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넘어가기 직전에 바로 밸런스를 딱 잡으셔야 돼요. 네 발기기에서 자세 유지. 등 너무 이렇게 굽히지 말고 등 좀 피려고 해주시고 세 번째 동작으로 바로 넘어갈게요. 그러면 우리의 목표는 이 고관절을 피는 거. 그러면 하체로 왼쪽에도 실어보고 오른쪽에도 실어보고 여기서 밸런스가 잡힌다. 그러면 이제 짐볼 위에서 하는 kneeling 스쿼트. 고관절 굽혀서 엉덩이가 뒤꿈치에 붙을 수 있게끔 내려갔다가 엉덩이 힘주고 올라왔다가 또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세 개까지요. 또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그럼 다시 손 뻗어서 자, 네 번째 동작으로 갈게요. 왼쪽으로만 지지하고요. 오른쪽 다리 들어주세요.
오케이. 또 반대쪽으로 갑니다. 오른쪽 지지하고 왼다리 빼서, 어, 저는 왼쪽이 좀 잘 안 들려요. 여러분들도 좀 안 되는 데가 있을 거예요. 다시 반대쪽. 보면 여기는 바로 들리잖아요. 저는 오른쪽 지지하는 게 잘 안 돼요. 어, 여기도 두 번째 시도는 됐네요. 오케이. 그럼 내려올 때도 거꾸로 돌아와서. 짐볼 운동 어떠셨어요? 재밌지 않으셨어요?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가족들이랑 좀 같이 하는 걸 권해드리고 잡아드릴 수 있게, 근데 좀 젊으신 분들은 저처럼 금방금방 좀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짐볼 갖고 있는 분들은 짐볼 뭐 의자로만 쓰지 말고 발란스 트레이닝 하면 코어 운동도 도움되니까 좀 집에서 짐볼 좀 사용하시길 바랄게요. 그럼 다음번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